하카 HNB 블레이드 교체하기. 충성 바로. 안녕하십니까, 아이코스 코리아 카페 운영자 사사입니다. 오늘은 하카코리아에서 나온 별도의 블레이드 교체하기. 블레이드 교체를 왜 하느냐, 하카 HNB를 사용하다 블레이드를 파손했을 때 기기를 바꾸는 게 아니고 블레이드만 교체해주면 됩니다. 또는 조금 낮은 온도로 사용을 하고 싶을 때 블레이드를 교체를 하시면 돼요. 블레이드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350도, 하나는 340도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기존에 세팅되어 있는 건 350도예요. 블레이드도 언박싱을 해야겠죠. 블레이드 화이트입니다. 쭉. 다음은 레드. 아우 젠장, 이걸 안 보여 이씨. 안 보여도 잘해요. 쭉. 이 두 친구를 한번 볼게요. 뚜뚜뚜뚜. <laughs> 레드입니다. 띠띠띠띠. 화이트예요. 자, 그럼 빠르게 이 친구를 교체하는 법을 보도록 하죠. 얘는 말 그대로 블레이드고, 이렇게 얘는 온도를 세팅해주는 칩이에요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칩은 일회성이에요. 요거 방금 제가 촬영 녹화를 안하고 사용법을 하면서 얘를 썼거든요. 그냥 아웃입니다. <laughs> 그렇다면 다시 화이트 블레이드로 다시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죠. 자, 캡을 열고요. 블레이드를 보호해주는 이 벽이 있죠. 이런 식으로 열어줍니다. 이게 날카로우니까 손 조심하세요. 보통 블레이드를 따로 구매하시면 이런 고무 캡이 있어요. 얘로 꼽아주시고요. 잡고 이런 식으로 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껴주시고요. QR코드가 안쪽으로 가게 꼽아주세요. 자, 고무 캡은 빼버리고요. 그리고 세팅 칩 옆구리에 꽂아주시면 됩니다. 꼽고 버튼을 2초간 누르고 있으면 세팅이 돼요. 해볼게요. 1, 2. 진동과 함께 LED 불이 쫙 켜지고 세팅이 되죠. 지금은 350도로 세팅을 했습니다. 뽑고 얘는 버리세요. 아깝다고 여러 번 쓰시면 안 됩니다. 얘를 안 껴줬네. 이러면 350도로 세팅이 됐습니다. 제 미흡한 실수로 촬영을 3번을 했습니다. 아, 미치겠네. 아무튼 뭐 3번 하니까 내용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도 연초를 끊고 덜 해로운 하루 되세요. 그럼 빠이염.